네, 최은정의 증시전략센터 2부를 시작합니다. 2부의 첫 코너죠. 시청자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전문가의 포트폴리오 공개 시간인데요. 먼저 2부에서는 보기만 해도 마음이 편안해지는 전문가 싱크풀의 비숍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자, 먼저 비숍님께서 오늘까지 들고 가시는 종목들, 어떤 종목들이 있는지 포트폴리오 내에 있는 종목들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비숍님이 갖고 계신 종목들이죠. 대신증권이 30% 있으시고요. 현진소재 역시 30%, 팅크웨어가 40% 정도가 있으십니다. 자, 팅크웨어 같은 경우에는 4월 29일에 매수를 하셨었는데 현재까지 수익이 한 6% 정도 나고 있는 것으로 집계가 되고 있고요. 대신증권과 현진소재는 4월 15일과 4월 27일에 매수를 하셨었고 지금까지는 수익권에 들어있지 않은데요. 비숍님.
네네.
이 종목들 중에서 손절을 하거나 아니면 추가적으로 더 매수를 고려하고 싶으신 종목들이 있을까요?
손절은 뭐 기본적으로 하지 않을 뭐 작정을 하고 들어간 종목들이고요.
예.
참고로 말씀드릴 건 조금 일찍 증권주들을 잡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이제 추가로 매수를 하면 좋겠는데, 뭐 추가로 매수라기보다는 시장 자체가 이제 어떤 개별주 형태로 개별 종목 장세로 넘어가기 때문에 기관권의 매도라는 게 어느 정도 되면은 서서히 수그러들 줄 알아야 되는데 지금 너무 심해가지고요. 종목별로 왜곡이 많이 심하고 그런 부분들이 무슨 뭐 한국전력이라든가 우리 증권주라든가 이런 쪽으로 많이 영향을 미치고 있다. 이런 점을 조금 간과했다라는 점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현재는 바닥을 차트를 좀 보시면은 쭉 밀려 내렸고요. 어느 정도 손실이 난 상황인데 바닥을 만들고 다시 이제 턴을 하는 그런 패턴을 보이고 있어요. 배당락 부분들이 이제 완전히 커버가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어느 정도 올라가면 이제 수익권으로 다시 갈 수 있도록 밀고 나가도록 할 것입니다. 현진 소재도요, 동사도 역시 바닥권을 이탈하고 있는 그런 종목군이 되겠고, 단조 업체다 보니까는 아직까지는 실적이 좋지 않지만 바닥권에서 이탈하는 양상이 중기적인 패턴의 바닥권을 잡았습니다. 이제 약간 내려온 상황인데요. 팔만한 뭐 그런 여건이 되는 종목이 아니거든요, 애시당초. 그래서 쭉 끌고 나가면서 이제 수익을 쭉 끌고 나가도록 이렇게 패턴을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팅크웨어 같은 경우는 이제 나름대로는 이제 시류에 맞게 전에도 한번 건드렸다가 마둠의 명식으로 다시 붙잡은 종목이 되겠는데요.
예.
현재는 예상대로 어제도 장이 굉장히 안 좋았습니다만은 잘 올라가고 있는 양상을 보이고 있고요. 1차 저항선은 17,000원, 2차 목표가는 2만 원 이렇게 정해놓고 하고 있습니다. 손절이라는 가격은 지금 손절을 생각하기엔 너무 이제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별로 손절은 고려 안 해도 되겠고요. 쭉 끌고 올라가면서 장이 조금 도와준다면 한 2만 원까지 수익을 좀 내보려고 합니다. 예.
예, 팅크웨어는 오늘 3% 가까이 오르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수익률이 한 6% 가까이 되고 계신 종목인데요. 팅크웨어는 17,000원 그리고 2차 목표가 2만 원 선까지 끌고 간다는 말씀하셨으니까 같이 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귀 기울이시고 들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신증권과 현진소재 역시 손절 없이 계속 들고 가도 괜찮겠다 하셨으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랄게요. 자, 다음 코너는 증시전략센터의 배우는 증시 시간입니다. 반드시 이기는 투자법을 이어갑니다. 네, 배우는 증시 코너죠. 반드시 이기는 투자법을 시작합니다. 비숍님, 오늘의 강의 내용은 어떤 걸까요?
네. 오늘은 이제 기준선 메인 라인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예.
기준선이라는 건 뭐냐면 한마디로 요약을 하면 아주 장기간 동안요, 우리가 바닥하면은 주가가 쭉 빠져서요, 더는 빠질 수 없는 지경에까지 이르게 되면 옆으로 횡보를 하게 됩니다. 그게 통상의 어떤 흐름이 되겠는데, 즉 팔아야겠다는 매도세 자체가요, 어느 정도 내려오면 이 가격에는 내가 못 팔겠다, 이렇게 마음이 바뀌는 거고요. 저 정도 가격까지 빠졌다면 매수하려는 사람들이요, 누가 붙여만 준다면 나도 사볼 만한 요량은 있어 라고 하기 때문에 그런 그 균형이 충돌하면서 옆으로 횡보를 하게 되는 게 통상의 양상인데요. 그것은 주가가 완전히 바닥권까지 빠지고 횡보를 하게 될 경우에는 그 빠지게 되는 데는 이유가 있게 마련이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되기 때문에 이유가 있어서 어떤 악재를 내포하고 빠지기 때문에 바닥권의 종목은 횡보를 한다 해도 크게 의미를 두지 않는 것이 되겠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자 하는 메인 라인이나 기준선은요, 어떤 주가가 완전히 바닥까지 빠지지 아니하고 중간에 뜬 상태에서 옆으로 횡보를 하면서 하나의 축을 중심으로 옆으로 쭉 횡보를 하게 되는 그런 양상의 종목들을 찾아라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것은 어떤 그 주가의 가치가 있기 때문에 완전히 바닥으로 떨어지지 않아도요, 팔고자 하는 사람이 파는 것을 멈췄다는 뜻이고요. 매수를 한다는 사람들이 바닥이 아니고 중간에서도 매수를 할 만큼 회사의 값어치를 인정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 매수를 한다는 사람들의 대다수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세력이나 그 주가를 움직이고자 하는 의지를 가진 자들이 되겠죠. 그러니까 세력의 매집이라는 부분이 흔히 나타나는 부분이 기준선이 만들어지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얘기를 해서는 좀 알아듣기가 어려우실 테니까요. 그런 기준선 판단을 중심으로 해서 제가 추천을 드린 종목들이 이제 있습니다. 거의 다 저는 종목을 그런 식으로 잡게 되는데요. 신성홀딩스 같은 종목도 있습니다.
네, 지난주 금요일에 추천을 해주셨었나요? 지금까지 수익률이 한 6% 이상 나고 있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동사도요, 기준선 자체가요, 4,500원이 됩니다. 우리가 잡은 것도요. 이렇게 보시면 4,500원을 중심으로 해가지고요, 옆으로 쭉 횡보를 하면서 메인 라인을 완성하고 올라가는 패턴이 되겠습니다. 동사도 완전히 바닥이 아니냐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런 경우의 종목들은 이제 완전히 바닥이라기보다는 공중에 떠 있다는 걸 주봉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가 있거든요. 이와 같이 계속해서 저점을 계속 한 군데를 찍으면서 하나의 가격대를 형성을 하면서요, 그 메인 라인을 형성을 하고 그걸 중심으로 해서 쭉 에너지를 결집시키고요. 급기야는 이탈을 하고 있는 이런 양상이요. 이런 양상의 종목을 우리가 흔히 말해서 급등의 초입이라고 표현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올라가면서 이제 잡기는 잘 잡은 거고요. 계속해서 밀고 나가게 되면 일단 이 종목은 뭐 한 5,500원 목표가를 제시해 드렸습니다만 사실상 이렇게 매집해서 출발을 할 경우에는 5,500원이 목표가가 아니고 계속 올라가게 되는 양상의 초입이 되겠죠. 또 하나의 종목도 조금 전에 말씀드린 띵크웨어 같은 종목도 있습니다. 요것도 13,000원이 기준 라인이 됩니다. 요 13,000원을 중심으로 해가지고요. 오랜 기간 동안 이와 같이요. 쭉 중심축을 중심으로 해서 기준선을 완성을 했죠. 저희가 처음 이 종목을 이제 진입했던 당시의 가격대를 기억하실 겁니다. 13,200원에 진입을 했었죠. 그러니까 정확하게 기준선을 보고 이탈한 영상을 보고 따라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런 뭐 방송에 출연을 해서 이렇게 매매를 하다 보니까 중간에 팔고 잡고 이렇게 하는 거지 그냥 갖고 가도 되는 것이 이렇게 기준선 돌파 양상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의 종목을 좀 소개를 해야 되는데 예림당이라는 종목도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예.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그러니까 종목을 고르는 주요 패턴들은 이와 같은 메인 라인을 중심으로 해서요. 예림당은 이제 5,000원 기준선이 되겠죠. 거기서부터 이탈해서 위로 쭉 치고 올라가는 양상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부분이 어떤 세력의 매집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요약해서 보여주는 넓은 눈이 아니면 보실 수 없는 주식의 비밀스러운 어떤 기준선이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기준선인 메인 라인은 비숍님 어떻게 정하면 좋을까요?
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차트를 먼저 길게 늘려 보시고요.
예.
그리고 나서 계속해서 하락 도중에 지지가 됐던 라인과 상승 도중에 막혔던 라인이 중복이 되는 라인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멀리 길게 보시면서 하나의 선을 그어서 그 두 개가 계속 겹치는 부분을 하나 잡아내실 때 큰 눈으로 보시면은 한 가격대에서 그 기준선을 중심으로 위아래 진폭은 있으나 쭉 끌고 가는 걸 보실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은 쉽게 어떤 뭐 판단 근거라든가 가격대라든가 그런 거로는 찾기 어렵고요.
예.
넓은 수평선을 그으면서요. 본인들이 찾아내실 수 있는 이런 노력이 좀 필요하겠죠.
예, 나무를 보는 것이 아니라 숲을 보는 노력을 계속해서 한다면 이 기준선을 찾아낼 수 있는 안목도 기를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알아야만 승리할 수 있는 주식시장, 오늘은 비숍님과 함께 기준선인 메인 라인은 의 돌파 시점은 바로 매수 시점이다라는 내용까지 들어봤습니다. 자, 이어지는 3부에서도 무료 문자 메시지 번호 015-8500-1110번으로 여러분들의 종목 상담 신청을 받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잠시 뒤 3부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런 은행.